네, 안녕하세요. 용인붕붕입니다. 어, 첫콜 배차 받았습니다. 어, 전대리 바로 옆에 그 마성리라고 있는데, 어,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 청주시 율량동 가는 콜, 어, 저번에도 많이 힘들었죠. 네, 오늘 다시 한번 율, 율량동 어, 도전하겠습니다. 네, 새로운 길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마성리 쪽인데 어, 이런 길도 있네요. 네, 시간은 한 시간 십사 분. 네, 오늘 요즘 장마철이죠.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네, 아무 일 없으시기를 바라면서 첫콜 수행하겠습니다. 네, 율량동 도착했습니다. 네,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 어, 율량동. 저번에도, 아, 저번에도 비가 왔는데 오늘은 비가 내려오면서 그쳤습니다. 이쪽은. 어, 어디 있지? 네, 율량동. 네, 율량동 상권이 이쪽이죠. 네, 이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율량동 쪽으로. 저번에 좀 바꿔치기 좀 하고 뭐 조금 더 좋은 거 잡겠다고 했는데 하다가 완전 꼬인 적이 한 번 있는데 며칠 전에. 네, 오늘은 잘 탈출해 보겠습니다. 시간도 이르고. 네, 율량동 상권 가서 어, 콜 대기하겠습니다. 배차 받았습니다. 어, 불당동 가는 콜 배차 받았고요. 어, 경유가 이게 사직동이 제가 이게 사직동 경유인데, 이 사직동이 뭐 솔직히 제가 위치를 잘 몰라서 그냥 배차를 받았습니다. 근데 시간이 좀 걸리긴 한데 받은 김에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배차는 이쪽에서 받았고요. 어, 시간 많이 걸리죠. 어, 뭐 어딘지 몰라서 하긴 했는데, 네, 또 빼면 좀 안 좋을 것 같고, 그냥 오만 원, 네, 경유 만원이라고 생각하고, 네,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콜수행 하겠습니다. 땅 도착했습니다. 네, 제 위치는 안 나오지. 네, 제 위치는 이쪽이고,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안시청. 네, 이쯤에 계시면 양쪽 다 볼 수 있고요. 조금 길게는 이쪽도, 가끔 이쪽도 좋은 콜이 나옵니다. 이쪽 천안은 불당동, 두정동, 뭐 성정동 이렇게 되죠. 네, 그냥 배차 받았습니다. 아, 잘 줬습니다. 이거 평택 가는 건데 원래 잘 잡는데 안 잡네요, 오늘따라. 네, 배차 받은 거 이어가겠습니다. 네, 배차는 요거 받았습니다. 어, 평택 죽백동 가는 거고요. 어, 금액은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올랐어요. 원래 오르기 전에도 나쁘지 않았던 건데. 네, 죽백동 가는 콜, 어, 배차 받았습니다. 네, 직선거리 육 점 몇 미터, 어, 요쯤에서 배차를 받았고요. 어차피 오늘도 킥보드를 타야 될 것 같아서, 네, 굳이 걸을 필요는 없는 거니까, 어, 잠깐 타겠습니다. 네, 한 오백 미터 탔네요. 네, 시간은 이제 삼십육 분 이렇게 나오네요. 여기 어디야? 네, 가서 봐야 되게, 봐야, 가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콜수행 하겠습니다. 네, 죽백동에 도착했습니다. 네, 제가 있는 위치는 이쪽이고요. 네, 이쪽이 소사벌이네요. 여기는 일, 일찍 이른 시간에 이쪽에 이 만세로죠, 만세로. 외가천리 들어가는, 원곡면 들어가는. 어, 이쪽은 일찍 콜이 나옵니다. 이쪽 소삿벌 여기 검색하시면 되고요. 어, 자전거가 여기까지, 여기까지 들어가는 것 같아요. 뭐 기종마다 좀 다르겠지만. 여기 춘장골, 대골 같은 춘장골. 여기가 무슨 성 같습니다. 성. 성벽 같아요. 성벽. 네, 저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시간에는 당연히 여기서 나오면 좋겠지만 여기 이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아, 다행히 비가 안 오긴 하는데, 네, 공유기기 여기 있는지 여기 있을 거예요. 전에 공유, 여기서 배차를 받고 공유기기를 타고 왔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네요. 네, 소사벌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제 배차 받았습니다. 금왕, 금왕읍 가는 콜이고요. 어, 여기서 욕심을, 욕심을 너무 많이 부렸습니다. 처음에, 어, 여기 와서, 어, 법인콜들이 좀 종종 뜨고 몇 개 계속 뜨길래 토사물에서도 뭐 좋은 게 뜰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버텼는데, 아, 안 뜹니다. 아, 요거 하나 뜬 거예요. 두 시간 정도 지나서. 뭐 못 살아남을 것 같긴 한데, 뭐 그렇게 안 하면 이제 삥 타고 저기 서정 고덕이나 이렇게 이렇게 돌다 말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냥 선택을 했습니다. 네, 직선거리 오, 한 육백 미터에서 배차를 받았고요. 네, 시간은 대략 어, 사십육 분 이렇게 나오네요. 네, 콜수행 하겠습니다. 네, 금방 도착했습니다. 아무도 안 계시네요. 금왕 무궁리죠, 무궁리. 요 다리, 제가 잘 온 건 아닌데 이 다리 뒤쪽으로 유흥업소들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도 많아요. 요 앞에도 좀 있고, 요 다리 정도에 중간에 계시면 뭐 전체 다 보실 수 있으니까요. 일찍 오면 굉장히 좋습니다. 법인콜도 좀 많이 나오고요. 근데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두 시니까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만 가면 여기 진천이네, 진천. 아니, 맹동. 네, 혁신도시죠. 이거 하나 또 있어요, 하나. 아, 큰일입니다. 제가 다 못, 아까 그래서 너무 욕심을 부렸습니다. 네, 이쪽 저도 센터로 가서 얘기하겠습니다. 여기 전에 킥보드가 있었는데 지금 모르겠네요. 네, 미리 검색을 좀 해 놓겠습니다.
이제 배차 받았습니다. 어, 진천 가는 콜 배차 받았고요. 아, 아이콘 무섭습니다. 아까 맹동이 오자마자 삼만 원에 떴는데 그걸 갈 걸 그랬어요. 이 아이콘이 지방에서 뜨게 되면 다 이렇습니다. 음성, 뭐 진천, 그냥 광혜원, 대소 이렇게 뜹니다. 그냥. 착지가 어딘지를 몰라요. 이게 진천에 전에 떨어져 갔을 때 진천이라 해서 갔더니 진천 이월면 그 철, 철룡 씨씨 있는 데죠. 이월로 떨어져 가지고 뭐 택시도 안 잡히고 무엇도 안 잡히고 광혜원 뭐 한 칠, 팔 분이면 가는데, 아, 뭐, 뭐 거기까지 얘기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이게 조금 어렵게 뜹니다, 아이콘이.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이거 사, 직선거리 사백 미터 떴고요. 이거 아, 이제 보이네요. 예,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는데 차는 다른 데 있다고 그래가지고 차 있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거 놓치면 곤란할 것 같아서 그냥 배차를 받았고요. 어, 그 금방 빼가더라고요. 그, 음, 그 어디인지 확인 좀 하려고 그랬더니 여기 아무도 안 계셔, 아무도 없었잖아요, 처음에. 이 일조분들이 잡는지는 모르겠는데 아이콘이 좀 무서워서 어, 그래서 안 받은 건데 하여튼 그렇게 됐습니다. 근데 시간은 이십사 분 오 분 걸리는데 어, 진짜 시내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콜생 하겠습니다. 네, 용인 붕붕입니다. 어, 표를 하나 끊었고요. 아, 아까 그 네이버로 봤, 네이버로 봤을 때 서울 남부에서 다섯 시고 여기서는 여섯 시여가지고 엄청 늦장 부렸더니 다섯 시 이십 분이 첫 차네요. 그걸 못 탔습니다. 네, 우선 진천에 와서, 어, 단 한 콜도 안 떴고요. 아, 뭐, 아니, 내리자마자 이제 뭐 일 점, 일 점 칠 킬로미터에서 맹동 가는 거 아이콘으로 하나 뜨고, 그거 말고는, 어, 없었습니다. 하... 네, 하여튼 욕심이, 어, 청, 평택에서 욕심을 부렸죠. 음, 욕심을 좀 많이 부렸어요, 제가. 갈, 나갈 수 있는 콜이 있고, 나, 잡을 만한 콜이 있는데, 좀 큰 거 잡는다고 치고, 배, 배차를 안 받았던 부분이 마지막에 이제 좀 큰 게 뜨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뭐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큰 거 못 잡으면 이제 어디 잡을 수 없는 상황이었죠. 제 상황이. 그래서 금항에 온 게 문제가 됐죠. 여하튼 뭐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예, 오늘 뭐 다섯 골 탔네요. 다섯 골. 완전 뭐 잘할 수 있었는데 음, 잘하지 못한 부분이 저한테는 이제 망했다고 생각을 하고, 망했다고 생각을 하고, 예, 하여튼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오늘 매출은 예, 요만큼 했고요. 예, 비 오는 날 오늘 어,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네, 이따 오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불러서.